정부가 서민들 전세자금 대출해주는 은행들의 손실을 보전해주고 있습니다. 은행으로선 손해볼 일 없는 장사인데, 그런데 이 대출 상품에서마저도 은행들이 이익 챙기기에 급급하고 있습니다. 황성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국민은행은 영세민을 대상으로 하는 전세자금 대출금리를 5.31%로 적용하고 있습니다. 일반 전세자금 대출금리는 4.23%로 영세민 전세대출의 이자가 1.08%포인트 높습니다. 우리은행의 경우 영세민 대상 전세자금 대출금리는 4.28%로 일반 전세자금 대출금리 4.23%보다 0.05% 이자가 비쌉니다. 영세민 전세대출 고객은 신용도가 낮고 거래 실적이 없어 가산금리를 높게 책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
이 금리 자체를 만든 사람만 불과 몇 사람만 알고 있지 잘 모른다는 거죠.
하지만 은행들은 주택금융공사의 보증으로 대출 손실을 전액 보장받고 있습니다. 주택금융공사는 생활보호 대상자가 전세자금 대출을 받거나 제2금융권의 고금리 전세자금 대출을 은행 대출로 바꾸면 대출금 전액을 보증해줍니다.
집 없는 서민이 별도 담보나 연대보증인 없이 전세자금을 빌릴 수 있도록 신용보증을 해주는 제도입니다.
정부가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대출 손실을 세금으로 보전해주는데도 일부 은행은 오히려 취약계층을 상대로 돈벌이에 급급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황성철입니다.